계시죠? 음력 초하루는 정광, 연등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는 날인데 일반적으로 신중기도를 올린다. 신중기도. 신중님은 불교를 믿는 사람들을 보호하고 이익을 주는, 또 불법을 지키고 부처님을 외호하고 하는 이러한 역할을 맡은 분이 신중님이에요. 그래서 호법신자라고도 하거든요. 화엄경에는 이제 화엄성중이라고 해서 신중님들이 등장하시는데 이분들은 어, 꽃으로 장식된 아름다운 불세계를 옹호하는 성스러운 신들이기 때문에 화엄성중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신중신앙이 있고 또 약사신앙, 약사신앙은 언제 하느냐? 음력 팔 일, 예, 팔 일, 팔 일은 약사제일이에요. 약사여래 부처님께 기도하는 날, 우리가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병을 치료해 주세요 라고 이제 약사여래 부처님께 기도를 올리죠. 셋째, 미타, 아미타 신앙, 아미타 부처님께 예, 기원을 드리는 날. 음력 매월 음력, 음력이 다 음력 십오 일. 이래 이제, 어, 법회를 보는데 아미타 부처님은 말 그대로 고통 없는 저 서방정토 극락세계로 이끌어주시는 부처님이시죠. 넷째, 지장신앙. 음력 십팔 일은 지장제일로 지장보살께 기도를 올린다. 모든 중생을 지옥 고통에서 벗어나, 어? 음, 참 고, 고통이 없는 안락한 세계로 이제 구원해 주소서라고 하-, 하면서 그런 발언을 하면서 이제 올리는, 음, 기도가 이제 지장 제일날 올리는 기도, 지장신앙이라고 합니다. 다섯째, 관음신앙. 예. 음력 이십사 일은 관음제일. 이날 관세음보살님을 붙들어 모시고 소원을 빈다. 관세음보살님은 갖가지 고통을 겪고 있는 중생을 구해주겠다는 큰 자비의 보살님, 자비의 마음을 내어 수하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보살님, 이, 이 사람에게는 이, 이렇게 저 사람에게는 저렇게 각각의 그 중생들의 맞-, 근기에 맞춰서 원하는 바에 따라서 나타나셔 이제 자비의 손길로 어루만져서 고통을 제해주시는 보살님이 바로 관세음보살님이신데, 관세음보살님께 어, 올리는 신앙을 관음신앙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뭐 평소에 생활하시다 보면은 늘 그렇게 하기는 힘들겠지만 매 순간 하기도 힘들지만은 제일 때만이라도 오계, 신도 오계, 오계나 팔재계 등을 지키는 날로 삼아 몸과 마음을 청정하게 간직 하려고 마음을 다짐해야 할 것입니다. 중요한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뭐 예불이나 법회를 쉽게 생각하기 쉬울 텐데 이면서도 가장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불교의 오 대 명절. 자, 사 대 명절은 알겠는데 오 대 명절은 뭔가 또 들어가 있는가? 첫째, 부처님 오신 날. 다 또 음력입니다. 음력 사월 팔일은 부처님께서 탄생하신 날이다. 이날은 봉축하며 법요식, 관불의식, 연등회를 봉행한다. 관불의식은 아기 부처님을 향탕수로 목욕시키는 의식을 말합니다. 향탕수로 목욕시키면서 자신의 업장도 소멸하고자 하는 발원을 하죠. 연등회, 연등회는 부처님께 등불을 공양 이제 올리는 의식인데, 옛날 부처님 당시 마가다국의 아자타사투 왕이 부처님께 등불을 올린 거기에서 이제 유래한다고 해요. 두 번째, 출가하신 날, 출가제일이라고 하는데 음력 이월 팔일, 예. 부처님께서 출가하신 날입니다. 음, 생로병사의 고통에서 중생을 건지겠다는 원력을 세우고 부처님께서는 부귀영화 버리고 왕궁을 떠나 출가하신 날, 이날을 우리는 부처님 감사합니다. 부처님께서 출가하심으로 해서 저희 같은 업중생들 구제받게 되었습니다. 라고 감사한 의미에서 또 출가제일 날을 기리죠. 세 번째, 깨달은 날, 성도제일. 음력 십이월 팔일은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성취하신 날이다. 그래서 우리가 부처님께서 탄생하신 날은 부처님 오신 날이라 부르고, 부처님께서, 어, 깨달으신 날은, 즉 성도하신 날은 부처님 되신 날, 이렇게도 이제 요즘 얘기를 해요. 네. 네 번째, 열반하신 날, 열반제일. 음력 십이월, 음, <clears throat> 음력 이월 십오일. 음력으로 <clears throat> 이월 십오일은 부처님께서 열반하신 날이다. 열반. 돌아가셨다고 하지 않고 열반하신 날. 우리가 불기, 올해가 몇 년이, <clears throat> 불기 몇 년이죠? 불기 이천오백육십사 년이에요. 우리는 뭐 사람이 뭐 친척이 가족이 죽으면 슬퍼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고통이 없는 저 니르바다, 니르바나, 음, 세계로 이제 가셨거든요. 그날을 오히려 더 기념해서 불기 일 년으로 삼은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열반하신 그 해를 불기 일 년으로 해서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어, 오히려 부처님께서 고통이 없고 고요한 적멸의 세계를, 세계에 드신 그것을 더 우리는 이제 반갑게 생각을 하는 것이 바로 불자의 자세입니다. 열반은 모든 번뇌가 사라져 마음이 평온한 상태를 말한다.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돌아가셨다고 우리는 그러한 개념이 아니죠. 모든 번뇌가 사라져 마음이 평온한 상태. 우리도 그 세계 니르바나 세계를 지향해야겠죠. 이렇게 부처님께서 몸도 버리고 즉 육신마저 버리고 열반에 드셨다 해서 완전한 열반, 반열반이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 그러면 사 대 명절에 하나를 더해서 오 대 명절이라고 하는데 무엇인가? 우란분절과 백중. 음력 칠월 십오일은 여름안거, 하안거라고도 하죠. 여름안거 해제일이면서 백중이다. 여름안거가 끝나는 날이에요. 자, 이날 또 스님들은 포살을 행합니다. 자신이 여름 석 달 동안 지은 잘못을 여러 대중 앞에서 자신이 알게 모르게 지은 죄를 스스로도 또 대중들로 하여금 지적받고자 합니다. 하는 날이기도 하고, 또 이날은 백중이라고 해서 과일과 음식 등 백 가지를 공양한, 자, 가을철이죠. 그래서 과일과 음식 등 백 가지, 즉 많다는 뜻이겠죠. 백 가지를 공양한 백중에서 유래했다고 한다. 이날은 스님들께 공양도 올리고 또 돌아가신 조상님과 부모를 천도하고 지옥에서 고통으로 신음하는 영가들을 구원하는 우란분절 법회를 보기도 합니다. 우란분절은 우란분제라고도 해요. 자, 극락세계 가 계시면 모르지만 저 업장이 두터워 지옥고를 받고 있는 그러한 부모님들 같으신 경우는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저 지옥고가 그래서 그것이 꼭 거꾸로 매달려 있는 것 같다 해서 우란분제, 우란분절, 우란분, 우란분, 우란분은 그러한 거꾸로 매달려 있는 고통과 같다. 그러한 고통을 없애주기 위해서 제를 올린다. 우란분제. 그러한 날이다. 우란분절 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를 불교에서는 오 대 명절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 다음 세시풍속과 함께하는 불교 명절. 민간에서 세시풍속이 사라져가는 오늘날 사찰은 정초법회, 입춘법회, 칠석법회, 동지법회, 이러한 것들은 다 우리 민족과 관련이 있는 명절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러한 것이 불교, 불교에 들어와서 함께 민중과 어우러지는 그러한 종교가 되었다는 것이에요. 예. 정초법회, 정초, 이제 정초 신정과 구정으로 나누죠. 요즘은 거의 구정만 보는데, 이 날은 이제 새해를 연다고 해서 통알, 통할 음, 석가모니 부처님을 비롯해서 삼보와 호법신중 그리고 인연 있는 일체 대중에게 세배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날 새벽에 우리는 모든 불보살님과 호법신중 그리고 모든 보이, 보이거나 보이지 않거나 하는 대중들에게 세배를 다 드려놓은 상태인 거예요. 예. 그러면서 어, 정초 기도가 시작되는데, 정초 기도는 대개 정월 초 삼 일부터 초 삼 일부터 삼 일 또는 일 주간, 우리 신흥사는 정월 초 삼, 사, 오 이렇게 삼 일 동안 기도를 올리죠. 정초부터 부처님께 열심히 기도 올려서 부처님의 가피 받아 한 해 동안 무장무애하게 안녕과 평화를 발원하는 그러한 기도의식이 정초기도이죠. 입춘법회. 입춘은 양력 이월 사일이라고 돼 있죠. 어, 이 입춘법회에는요, 삼재를 소멸하는 날로 보고 있습니다. 삼재라고 하면은 물, 불, 바람, 화재, 풍재, 수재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데, 이러한 재난이 입춘과 함께 들어오고 나간다고 믿었던 거예요, 우리 조상님들이요. 사찰에서는 그런 이런 입춘이, 입춘이 절로 들어와서 이제 불교로 들어와서 법회가 되었다. 입춘 법회는 그럼 무엇을 아니냐? 사찰에서는 사람들의 마음과 사람들 마음속에 있는 탐내고 성내고 어리석은 이 세 개의 독이 되는 마음, 삼독심, 삼독심 이것과 입춘 때 바람, 물, 불 이 세 가지 재난, 이것을 함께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화재, 풍재, 수재만 음, 들어오지 말라. 화재, 풍재, 수재 이것만 재난을 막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들어있는 탐내고 성내고 어리석은 이 세 가지 독이 되는 마음도 들어오지 못하도록, 설사 들어왔다고 하면 내보내도록 부처님께 즉정심으로 기도를 올리자. 그런 뜻이 담겨있는 것이 입춘법회입니다. 칠석법회. 칠석, 음력으로 칠월 칠일이죠. 북두칠성의 칠성님을 섬기는 날인데, 이것이 이제 불교 주변으로 들어와서 오늘날 민간에서는 칠석 풍습은 거의 사라졌지만 사찰에서는 칠석의 칠성 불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뭐 무병, 장수, 복도 이러한 것을 빌죠. 이 칠성날 여러분들도 잘 아시지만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날이다. 그래서 견우와 직녀를 왜 굳이 떠올리겠습니까? 남녀 인연을 비는 날이기도 합니다. 좋은 인연. 그래서 전에는 우리 신흥사에서 좋은 인연 음? 만나는 날, 좋은 인연 맺는 날, 그렇게 예, 행사 이름도 붙였어요. 그래서 이제 요즘 뭐, 음, 뭐 소개해 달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은 이 칠석날 칠석불공을 잘 올리면서 그런 발언을 하시면 되겠죠. 동지법회 하지 이후, 하지 유월 이십이일 하지 이후로 계속 이제, 에, 무엇이 짧아집니까? 예. 낮이 점점 짧아지기 시작해서 동짓날은 밤이 가장 길어요. 그러다가 동지는 양력으로 십이월 이십이일, 그 다음 날서부터는 점점 낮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길어지기 시작하죠. 여기 보시면 뭐 입춘도 그렇고 동지도 그렇고 양력으로 되어 있죠. 이것이 뭡니까? 절기라고 하는 건데 절기는 다 양력이죠. 이십사 절기가 있는데, 예, 다 알고 계셨죠? 자, 사찰에서는 동짓날에 한 해를 되돌아보는 법회를 지내는데 옛날 우리 조상님들은 동짓날을 작은 설이라고 했대요. 그래서 작은 설, 해, 새해가 시작되는 날이다 해서 달력도 만들어서 서로 나눠주고 이제 그랬답니다. 또 붉은 팥죽을 쑤어 먹으며 복덕을 기원한다. 붉은 팥죽, 붉은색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양, 밝음을 의미하죠. 그래서 이 붉은 팥죽 먹으면서 우리 마음속에 깃들여 있는 우울함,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무기력하고 또 우울하다고 하는 사람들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밝은, 밝은 생각, 밝은 음식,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붉은 팥죽이죠. 이것을 쏘아 먹으면 어, 원앙소, 화는 멀리 가고 복을 불러드리고자 했던 거죠. 우리 조상님들은 참 슬기로우세요. 저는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 한민족 여러분들 다, 음, 자부심을 가집시다. 또, 어, 옛날에는 버선을 선물도 했대요. 또 양말도 선물을 하고, 양말은 요즘 이제 생겨난 것이죠. 겨울이 이제 곧 다가온다는 거죠. 아, 더 추운 동지가 지나면서 일월 달 얼마나 춥습니까? 그래서 이제 추위를 잘 견디시라라는 뜻으로 옛날에는 버선, 지금은 양말을 선물한답니다. 불교가 민족의 세시풍속을 불교의 명절로 받아들이면서, 이렇게 우리 불교는 배타적이지 않고 함께 어우러져 함께 잘 살자고 하는 그러한 화쟁 사상이 가득한, 화쟁은 아니겠죠. 다 우리 불교가 뭐 다툴 일이 있습니까? 하여튼 잘 어우러져 살, 살아, 어? 봅시다 라고 하는 그런 넉넉한 사상이 담겨져 있는 멋진 종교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 바로 여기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불교가 민족의 세시풍속을 불교의 명절로 받아들인 것은 고통스러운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어하는 민중의 소망을 외면하지 않고 고통을 함께 나누려는 큰 아량이 담겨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에, 오늘 팔 장을 다 마쳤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질문도 못하고 이제 하시는데, 출석 체크는, 어, 경전반 강의 때 한 것처럼 여러분들께서 채팅으로 예, 들어온 것을 출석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그 다음 시간에는, 음, 십일 장이 남았고, 그리고 그 다음을 보시면은 부록. 자, 부록 가지고 있는 책 삼백십일 페이지 부록. 불자의 자세와 예절 찾으셨나요? 불자의 자세와 예절, 우리말 예불문, 우리말 반야심경, 신행청규, 공동체 청규 이렇게 나와 있죠. 넘겨봅시다. 불자의 자세와 예절은 이제 제가 첫 시간에 불자라면은 사찰 예법부터 익혀야 한다라고 해서 불자의 자세와 예절에 대해서 이제 일러드렸어요. 기억나십니까? 예, 그렇게 했고, 그 다음이 우리말 예불문, 예불문 진짜 읽어보시면은 우리 기도법회집도 우리말 예불문이 그 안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잘 읽어보시면 충분히 뜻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말 반야심경, 우리 기도 배집에도 나와 있죠. 우리말 반야심경. 예. 그 다음에 신행청규 삼백삼십사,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요즘 코로나 때문에 절에 못 오신 지가 벌써 석 달이 다 돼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절에를 못 온다고 해서 시-, 불자 신행생활이 스톱됩니까? 그렇진 않잖아요. 집에서도, 음, 가정에서나 이웃, 어? 어, 뭐 직장 생활을 한다든가 사회생활을 해도 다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것이에요. 자, 삼백삼십사 신행청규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읽으셔도 돼요. 일. 매일 삼보에 예경한다. 어, 불법승 삼보 예경할 수 있죠. 이. 지계 계율을 지키는 거, 참선, 집에서도 조금씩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염불, 강경, 보살행 등 자신에게 맞는 수행을 생활화한다. 다 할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삼. 월 일 회 이상 법회에 참석한다. 요즘 못 오시면 나중에 문 열리면 한 번도 빠지지 말고 하루도 빠지지 말고 오세요. 사. 귀 기울여 듣고 온화하게 말한다. 남이 하는 말 잘 듣고, 예, 돈 안 들이고도 할 수 있는 뭐라고 합니까? 예? 도치가 있다고 그러죠. 예, 온화하게 말한다.
다섯 번째, 날마다 한 가지 이상 선행을 실천한다. 이 선행이 자꾸 쌓여야 돼요. 우리가 계가 뭡니까? 습관 들인다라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계는 습관 들이다. 좋은 방향으로 습관을 자꾸 들여야 돼요. 여섯 번째, 하루 천 원 이상 보시한다. 기도, 기도하시면서 부처님께 올렸던 거, 이제 물론 집에 우리 신흥사 달력 펼쳐놓고 기도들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렇게 기도할 때 그대로 법당에서 하듯이 했던 거 나중에 부처님 전에 올리고 이렇게 하면 되죠. 일곱 번째, 만나는 사람마다 합장하고 공양한다. 당신이 부처님입니다. 나, 나는 당신을 존경합니다. 이게 상불경 보살님처럼 합장하면서 어, 뭐 엄마, 엄마 부처님, 아들 부처님, 딸 부처님, 남편 부처님, 음, 다 부처님이라 생각하고 어, 이웃들 만나도 그렇고 마음속으로라도 당신은 부처 될 사람입니다. 합장하고 또 공경한다. 팔 번 소욕지족의 정신으로 단순 소박하게 살아간다. 소욕지족, 적게 가진 것으로 만족할 줄 알아야 한다. 네. 구 번 월 일 회 이상 이웃을 위해 봉사한다. 요즘 봉사 잘 하시지 않습니까? 절에서 하-, 했던 봉사 그대로, 어, 이웃을 위해서 하시면 돼요. 그것이 바로 불자의 신행생활입니다. 십 번 수행일지를 기록하고 보살에 동참한다. 일기 안 써보신 분들 이번 기회에, 어, 수행일지를 기록하고 보살에 동참. 수행일지 스마트폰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원력 보는다 살짝 살짝 난 오늘 뭘 했다 뭘 했다. 음. 그렇게 수행일지를 기록하고 포살이 나, 지금은 이제 사찰문이 안 열려 있으니까 나중에, 예, 뭐 대신에 여름 성인 수련 법회 있을 때 그럴 때 수계식 있지 않습니까? 어, 수계식에 동참하시면 되죠. 삼백삼십오 조 공동체 청교 일. 가족과 이웃 도반을 붓다로 모신다. 붓다로 살자. 에, 맨날 우리는 그냥 못난 중생이라고만 생각하지 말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모두 나와 같은 불성을 가지고 있어서 아주 기뻐. 응? 다고 하시면서 크게 웃으셨지 않습니까? 가족과 이웃과 도반을 붓다로 모신다. 이. 공감하고 칭찬 격려하며 비난하지 않는다. 계속 찬탄하는 거예요. 예. 칭찬하면은 무엇도 웃는다 했습니까? 무엇도 춤춘다고 했어요? 예. 이왕이면은 뭐 칭찬하고 또 격려하고 비난하는 대신에 공감을 해줘. 맞아 맞아. 응, 그래 얼마나 기뻤어 얼마나 슬펐어 참 안 됐네. 이렇게 예, 공감해주고 중요하죠. 요즘 세상에.
세 번째, 먼저 인사하고 환대한다. 먼저 인사 안 해서 괘씸죄에 걸리는 사람들 많죠? 내가 먼저 인사하고, 이왕이면 아, 잘 왔어, 어, 반가워, 응? 오랜만이네, 이렇게. 본드 만드, 응? 꼭 무슨 삐친 사람처럼, 응? 뭐 감정 있는 얼굴, 응? 아무 생각, 응? 없는 듯이, 예. 웃는 얼굴에 침목 뱉는다고 하는 그러한 우리 속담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왕이면은 먼저 웃는 얼굴 꼭 빠졌네. 웃는 얼굴로 인사하고 환대한다. 사. 이웃 종교를 인정하고 존중한다. 우리 불자님들은 잘 안 그러겠지만 이웃 종교를 인정하고 가족 간에도 종교가 다를 경우 인정해주고 존중하자. 오. 사회적 약자와 어려운 이웃을 보호하고 돕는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참 어려운 사람들이 많습니까? 예, 마음이 또 나약해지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한 어려운 이웃과 약자들을 보게 되면은 보호하고 돕도록 한다. 육. 내가 가진 것을 이웃과 나눈다. 옛날에 이제 전에 이런 운동이 있었죠. 기억나나 모르겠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아나바다 운동. 아나바다 운동. 이런 것들이 다 내가 가진 거 어, 아끼고 뭐 바꿔 쓰고 어, 나누어 쓰고 이런 음, 운동이죠. 예. 칠. 이웃과 마을을 위해 기도하고 봉사하며 참여한다. 이렇게 이제 뭐 보면은 기도하는 사람들 우선은 내 가족이 편해야 남도 생각하게 돼 있죠. 그것은 인지상정인데 그래도 기왕지사 기도할 때 이웃도 함께 우리 가족과 더불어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기도를 해주시고, 그리고 예, 이제 우리 불교는 뭐라고 합니까? 동체 대비, 내만, 내 가족만이 아니죠. 이웃이, 나라가, 국민이 행복해야 다 함께 행복할 수 있으며, 요즘은 온 세계가 지구는 한 가족이 돼버렸지 않습니까? 코로나를 봐도 그렇죠. 그래서 이웃과 마을을 위해 기도하고 봉사하며 참여한다. 팔. 이웃의 아픔에 공감하고 실천한다. 이웃의 아픔을 내 아픔으로 생각하고 그들을 도와주고자 애를 써야 하겠죠. 구. 생명 평화와 정의를 위해 평화롭게 실천한다. 인간말이 응? 제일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되겠죠. 예? 우리 부처님의 가르침이 뭡니까? 육도중생.
중생계에는 인간을 비롯한 여러, 여러 이류 중생들이 있죠. 그러한 중생, 뭇중생들의 평화를 위해서 이제 좋은 일을 실천하고 또 정의를 위해 바른 길을 위해서 또 이제 행하고자 노력한다. 그래서 불교는 실천 종교라고 하지요. 네. 십. 육식을 줄이고 과식하지 않는다. 육식을 자꾸 줄여야 돼요. 그래야만 내 몸도 건강해지고 마음도 어, 자꾸 이렇게 공격성 또 이제 그런 이제 살생 그런 마음이 줄어들게 되죠. 그리고 과식도 이제 몸에는 좋지 않다고 했는데 더군다나 어, 밤늦게 먹는 것은 더욱 안 좋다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밤에 먹는 것은 다 독이 된다. 그래서 이제 채식, 요즘 채식 운동, 사찰 음식, 음? 많이 이제 환영을 받고 있죠. 십일. 물과 전기를 아껴 쓰고 쓰레기를 줄인다. 정말 물을 아껴 써야죠. 물을 지금 우리만 쓰고 말 겁니까? 우리 후손들도 쓸 수 있게끔 남겨줘야죠. 물도 아끼고 전기도 불필요한 전기는 끄고 쓰레기, 쓰레기 대란. 참, 이 쓰레기를 어디다 버려야 할지 이것도 그렇죠. 저건 문제 아니죠. 예, 맨날 나오는 쓰레기가 얼마나 많습니까? 자꾸 이 쓰레기가 나오지 않도록 최대한 줄이고 또 분리수거도 잘해서 재활용할 수 있게끔 노력하는 것도 중요한 일이에요. 마지막 열두 번째, 가까운 거리는 걷고. 가까운 거리로 걸으면 건강에도 좋고 또 교통비 아끼고 또 매연도 줄일 수 있고, 가까운 거리는 또 지구온난화도 막을 수 있죠. 가까운 거리는 걷고 대중교통을 활용한다. 어, 대중교통 요즘 예, 하여튼 잘 생각해서 대중교통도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어, 다음 시간에는 기회가 되면 절문이 열리면 십일 장은 절에서 할 것이겠지만 그렇지 못하면 유튜브 생방송으로 또 십일 장 마저 하고 우리가 졸업식을 갖도록 해야겠어요. 자, 절에 다시 나올 수 있는 그날까지 모두들 건강하게 잘 생활하시고, 그리고 집에서도 기도 열심히 하면서, 어, 신행생활도, 음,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불교입문 불교대학 이십오 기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